NHN페이코가 지방세 납부 서비스를 선보입니다. 앞서 카카오페이도 세금 납부 서비스를 선보인 바 있습니다. 향후 업체들의 추가 탑승이 이뤄질 것으로 보여 간편 결제를 통한 세금 납부 이용이 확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 NHN페이코는 서울시와 협약을 맺고 페이코 청구서 서비스에 서울시 지방세 고지 납부 기능을 도입한다고 이십팔 일 밝혔습니다. 서울시민은 페이코 앱 내 청구서 메뉴에서 지방세 고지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내달 십삼 일 서울시 자동차세를 시작으로 페이코 앱에서 서울시 각종 지방세 고지서를 확인한 뒤 페이코에 등록해놓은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즉각 납부할 수 있습니다. NHN페이코와 서울시는 향후 페이코 포인트로도 세금을 납부할 수 있는 디지털 화폐 활용도 적용할 방침입니다. 페이코 청구서는 페이코 앱을 통해 카드 청구서나 세금 고지서 등을 받고 즉시 납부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. 이번 협약으로 페이코 청구서는 카드 청구서 수신에 이어 지방세 고지서 전자수신 및 바로 납부로 서비스 영역까지 카테고리를 넓히게 됐습니다. 종이 고지서를 받는 이용자도 페이코 앱으로 큐알코드를 스캔해 간편하게 납부가 가능합니다. NHN페이코는 행정안전부, 금융결제원, 전국 지자체와의 협약을 통해 칠월 중 페이코 청구서 서비스에 전국 지방세 고지 납부 기능도 추가할 예정입니다.